안녕하세요, 칼리스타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오늘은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두 가지 제품을 좀 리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한 가지는 요즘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흑설탕 팩입니다. Black Sugar 마스크 wash off고요. 또 다른 제품은 I'm From 진생 마스크, 피부에 영양을 주는 또 마스크예요. 두 가지 제품 직접 사용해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메이크업 한 거부터 깨끗하게 지워볼게요. 클렌징으로 피부를 지우실 때는 그냥 지우기보다는 이렇게 얼굴 마사지를 함께 해주시면서 지우는 게 좋으세요. 저는 한 20대 때부터 꾸준히 이제 피부 지울 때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서 지웠는데요. 그렇게 해서 얼굴이 더 이상 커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폼 클렌징을 한 번 더 해서요. 이렇게 하면 말끔하게 세안이 됐죠? 이제 이 Black Sugar 마스크 wash off를 한번 써볼게요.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묻혀주셔야 되거든요. 한번 이렇게 묻힌 다음에요. 각질 제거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팩이기 때문에 눈가나 입가는 살짝 피해 주셔서 해주시면 돼요. 코 피지도 조금 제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코 옆에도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각질 제거를 할 수 있게 이렇게 까끌까끌하게 입체적인 느낌이 들게끔 입자가 돼 있거든요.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충분히 마사지를 해주신 다음에 미온수로 헹궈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스크 wash off 사용을 해서 피부를 정돈을 해봤는데요. 각질이 어느 정도 제거가 되는 것 같아요. 하고 나면은 피부가 더 이렇게 뽀드득 뽀드득한 느낌이 들고 뭔가 표면이 좀 더 매끄러워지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여러분께 리뷰를 해드리려고 구매를 해서 한 달 동안 이틀에 한 번꼴로 사용을 해봤는데요. 사용을 해본 결과 꽤 만족스러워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진생 마스크를 한번 또 사용을 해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 꿀처럼 끈적이는 느낌이 나죠. 한번 발라볼게요.
손으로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를 해주라고 돼 있거든요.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를 하면 이렇게 조금 스며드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역시나 눈가하고 입가 주위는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을 부드럽게 원을 그리면서 마사지 해주세요. 바르면 전체적으로 얼굴이 이렇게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조금 더워진다고 해야 되나? <laughs> 네, 조금 느낌이 신기해요. 아까 블랙 슈가로 워시오프를 했을 때는 약간 뽀드득거리면서 맨질맨질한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진생 마스크를 하고 나면 뭔가 이렇게 영양이 들어간 것처럼 마치 크림이나 에센스를 바른 것처럼 조금 이렇게 촉촉한 느낌이 들고 조금 피부가 이제 당기는 느낌이 더 없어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두 가지 제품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사실 늘 관리를 받고 마사지를 다니면 좋겠지만 비용도 비싸고 시간도 안 날 때가 정말 많죠. 집에서 셀프 케어 하고 싶은데 마사지팩 직접 만드는 것도 너무 번거롭고 방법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두 가지 정도 함께 이용을 하셔서 각질 제거해 주시고 영양 주시는 거 함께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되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